다음 날 밭일을 마치고 와 점심 준비를 하는 아내. 쌀까지 깨끗하게 씻어놓은 걸 보니 바로 밥을 안칠 모양인데, 그런데 밥을 하려다 말고 방으로 향하는 아내. 그리곤 자고 있는 남편을 깨우는데,
그저 잠만 자. 일어나요. 밥 퍼어요. 밥 해야 먹는데요.
뭐?
밥 퍼어야.
밥해?
물 맞춰줄게. 조금만 전기만 끄.
갑자기 깨우더니 밥을 하라고? 남편은 이게 무슨 영문인가 싶은데, 자신을 대신해 남편도 살림을 할 수 있게 이제라도 조금씩 가르쳐 보기로 한 것인데,
이 쌀 씻어서 저기 앉혀요.
아야야야.
나 없으면 어떻게 밥해 먹을 거냐요.
바꿨던 거야? 뭐 헐려면 하지 못할 건 없지.
아니 그렇게 해봐요. 씻어서 저기다 부으면 내가 물 맞춰줄게. 밥 좀 얻어먹게 핑계.
남자가 여자들 하는 거 못할 게 뭐 있나 다 하지.
예, 이제 도끼 들어 소매를 척척 긋고 쌀을 한번 씻어요.
이렇게 해서 닦아서 하면 되는 거지 뭐.
어디 하나 봐야지. <laughs> 죽을 줄 건지 밥이 될 건지.
그지?
못할 건 없다며 호기롭게 쌀 씻기에 도전하는 남편.
그지?
그만 따라요. 그만 따르고 한 번 더 씻어서 밥.
관 닦아야 돼. 아까 닦았으니까. 냄비에다 해야지. 여기다 할까? 큰 데다 할까?
거기다 밥 했을게. 밥은 밥통해야지.
아내의 타박에 금세 태세 전환이다.
그럼.
아니 보라고.
지금까지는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,
뭘 그만 이거 다 돌아가지.
물이 많아.
밥이?
조금 떴으면 좋겠는데.
내지 2만 원, 만 원.
아이. 아니야, 알았고, 그거 키고, 예.
이거 키고, 밥, 포고,
이거를 맞춰놨으니까 이제,
뭘 열어놔?
거기서.
이렇게?
아니야, 아니야. 뭐,
됐고, 알았다. 이거 눌러야 돼.
아니에요, 거기 누를 거야.
가장 어려운 건 밥솥 조작 방법. 지금은 어려워도 차차 배우면 되지 싶다.
대만 먹고 안 되면 못 먹지 뭐.